어? <laughs> 안녕하세요. 상자의 신발 상자의 상자!
아, 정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부터 네, 봄 특집 개념으로 해갖고 봄에 신었을 때 화사하고 이쁜 그런 신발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봄 특집. 네. 네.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대학생 새내기 분들 <laughs> 우리 같은 사람 봄에 신기 좋은 화사한 신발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 멋내고 싶은 <laughs> 직장인 분들. <laughs> 네. 네. 하, 근데 처음부터 엄청난 게 나왔어요, 지금.
바로 예. <laughs> 근데 이거 이거만큼 솔직히 화사한 게 예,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없을 것 같아. <laughs>
진짜 화사해요. 봄 특집 첫 번째로 준비한 신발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그리고 지금 아주 예, 급상승을 하고 있는 중인
떡상 가자!
션 우더스푼 에어맥스 원 구십칠 제품입니다. 엄청나게 화사하고 거의 우리가 컬러를 세봤는데 한 여덟 개, 아홉 개?
네. 네, 여덟 개.
예, 여덟 개 정도의 컬러가 이 한 신발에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저는 사실 오늘 실물은 처음 봐요.
음, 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이뻐요, 이거. <laughs> 이거 되게 화사해 보이는데 신잖아요?
<laughs> 장난 아니야. 네, 네.
그럼 또 신기하게 네, 되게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컬러 자체들이 원색의 컬러가 아니에요.
네. 네, 약간은 톤 다운된 컬러들이네요.
네, 전체적으로 톤 다운된 컬러들이 사용이 되고 있어가지고 신발이 부담스럽지 않은 게 되게 특이한 제품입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어, 이건 두말할 필요 없이 진짜 네, 빨리 한번 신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Go go!
고고!
네, 그러면 신발 보시겠습니다. 일단 신발 전체적으로 코듀로이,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르댕, 예, 고르댕 신발입니다.
코듀로이. 고르땡, 고르땡 신발.
그래갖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봄이나 여름에 신기에는 조금 더울 수도 있을 것 같다.
네. 네. 네.
근데 컬러가, 예, 컬러가 모든 걸 커버해준다.
네. 색감이 봄이에요. 네.
보시면은 일단 위에는 에어맥스 구십칠 형태로 라인들의 각각의 컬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Yellow, gray, pink, blue, purple, 좀 어두운 색깔의 초록색, 검정색 같은 느낌, 그리고 브라운 색깔이 들어가 있습니다. 라인마다 코듀로이들이 쫙쫙쫙 하나씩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인 제품입니다.
아, 근데 코듀로이 방향도 또 다르네요, 다.
어, 그러네요.
뭐 세로, 가로, 뭐 야, 이것저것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션이 아주 디자인을 기똥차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사이드 부분에 swoosh는 금색 스티치로 돼갖고 자수 처리가 되어져 있고, 또 앞쪽에 보면 조금만 더 새끼 swoosh가 파란색 컬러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특이한 특징이죠.
아, 지금 처음 알았어요.
얼핏 보면은 그냥 아, 에어맥스 구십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outsole이 에어맥스 원의 outsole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혼종이죠.
네.
네, 에어맥스 구십칠과 에어맥스 원이 섞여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혼종인데.
그래서 신발 박스에도 보면은 에어맥스 원 슬래시 구십칠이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아. 오.
Outsole 외에 위쪽은 에어맥스 구십칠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구십칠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베로 위쪽에 보면 이렇게 패치로, 예, 여분으로 패치, 나이키 swoosh가 들어가 있는 패치라던가 이런 패치들을 뗐다 붙였다가 할 수 있는 찍찍이, 그리고 네, 떼면은 이렇게 파란 색깔 나이키 swoosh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파도 그림이 있네. 오. 오! 안에도 나이키가 있네요.
그리고 outsole 쪽을 보면은 옐로우 컬러랑 blue, gray, 핑크 네 가지 컬러가 섞여서 들어가 있습니다.
인솔 쪽을 보시면은 저희가 잘 알고 있는 Have a Nike Day smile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그러네요.
뭐 이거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뭐 션이 제작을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진 않고 실제로 나이키가 천구백칠십 년도에 Have a Nike Day라고 해갖고 슬로건을 사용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어.
그때 나온 슬로건 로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이 나이키 swoosh 모양으로 되어 있죠.
어허. 어, 그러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일단 안감이 상당히 고급집니다.
그러니까 부드러운 털로 돼 있어요.
네, 안감이 정말 부드럽고 실제로 신어봤을 때도 그게 느껴져요.
네.
네, 제가 맨발로 한번 신어봤는데 저희가 보는 이 느낌이 그대로 발에 닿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네, 여분끈은 흰색, 파란색, 보라색, 그리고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노란 색깔 총 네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신발 보고 오셨습니다.
아, 이쁘네.
아, 이건 진짜 이쁘고 좀 재밌는 게 이거 같은 경우에 이게 이 신발이 조금 스토리도 있는 게 션이라고 하는 외국의 resell shop을 운영하는 아저씨가 하나 있어요.
진짜 이쁘네요. 네. 네. 아저씨.
네, 아저씨가 있는데 나이키랑 협업을 해갖고 만든 제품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원래는 올해 션 우더스푼 맥스들의 이제 브이투 두 번째 제품이 나오는 걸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이키와 션의 협업이 중단이 됐다는 오피셜이 뜨게 됐습니다.
용.
들리는 루머에 의하면은 뭐 션이 이제 인스타그램, 자기 인스타그램에 뭐 이지부스트라든가 어, 나이키 외의 신발들을 올리면서 막, 어, 막 이쁘다 막 이런 사진 찍고 막 이런 것들을 올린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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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근데 나이키는 또 아시다시피 독점 계약을 하는, 예, 회사죠.
네. 참, 약간 속이 좁은 거 아닌가?
그럴 수도 있는데 뭐 나, 나이키 입장에서는 계약이 계약이니까, 예, 저희는 직장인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
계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으니까.
<laughs> 네. 계약이 중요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갖고 갑자기 예, 파란 색깔이라든가 뭐 꽃무늬 막 화려, 엄청 화려한 게 있어요.
<laughs> 예정돼 있던 게. 네. 네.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려고 하고 있었는데 저도 사실 기대 중이었거든요. 근데 못 구할 것 같아갖고 제가 저번에 Have a Nike 파란 색깔 신발 한번 리뷰를 올린 적이 있죠.
네. <laughs>
못 구할 것 같아서 저희가 엄청난 똥손이기 때문에 예, 운이 재수가 예, 더럽게 없어가지고 못 구할 것 같아갖고 Have a Nike를 구해 놓은 건데 음, 안 나오게 됐습니다.
네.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기존에 나와 있던 브이원 지금 이 제품이 가격이 가자!
이거 빨리 구해. 네. <laughs> 네.
수직 상승을 뭐 쭉쭉쭉쭉쭉 하고 있어요.
아, 빨리 구했었어야 됐다.
네, 그러니까 저는 연락을 드렸었잖아요, 한번. 이거 협업 종료가 되기 전에 아, 나 선 구해야 됐다고.
네. 네.
네.
그러니까 갑자기 어떻게 이 감이 그랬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직 촉이 살아있다.
어떻게 그랬죠? 아, 씨, 나도.
뭐 가격을 가지고 신발을 이렇게 판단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갑자기 이제 션이 딱 눈에 보여가지고 션을 사야겠는 거예요.
네. 아, 나도 살걸.
음, 저도 구하는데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 이게 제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뭐 찾다 찾다가 해갖고 어떻게 구매를 하게 됐는데 제가 구매를 하고 바로 다음날이었죠.
네. 음. 네. 하,
예, 갑자기 오피셜이 팍 뜨면서 예, 갑자기 막 가격이 쑥쑥쑥쑥 올라가더라고요.
장난 아니야. 네.
예, 운이 좋은 케이스로 제 스니커 생활하면서 이렇게 떡상을 했던 신발은 사실 <laughs> 처음입니다.
네. 아, 이런. <laughs>
거의 예, 십 년 가까이 됐는데 처음, 처음인 신발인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진짜. 네.
그러면은 이 이쁜 제품 착샷 한번 빨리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 이뻐요.
네. 아, 이거 야, 화사하네.
예, 진짜 이쁜 신발이에요. 이거는 예, 어디에 신어도 진짜 이뻐요.
진짜 좋다. 네, 좋네요.
음, 아, 근데 저희가 맨날 이쁘다고 해가지고, 근데 신발이 다 이쁜데 어떡해.
네. 근데 이쁜 거 사는 거잖아요.
그쵸, 이쁘니까 사겠죠.
<laughs> 네.
저희가 안 이쁘면 사질 않는데.
네.
회색 신, 회색 바지에다 입으니까 어, 이쁘네요.
이상하게 색조합이 되네요.
되게 이쁘고.
네.
아, 일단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구한 사이즈는 이백칠십오 사이즈예요.
네.
저도 사실 이거 잘 몰랐어요. outsole이
<laughs> 아, 원인지 몰랐어요?
네, outsole이 에어맥스 원인지 모르고, 저는 그 구십칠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업을 해서 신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백칠십오를 신어가지고 그냥 션도 그냥 당연히 아, 에어맥스 구십칠이니까 일 점 오 업 해야겠다고 샀는데 outsole이 에어맥스 원이더라고요.
그렇지 않은데. 네. 그러니까.
예, 근데 에어맥스 원도 발볼이 상당히 좁은 신발입니다. 그리고 저는 되게 편하게 신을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어, 다행이네요.
그리고 네, 안에서 막 겉돌지도 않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발볼이 넓은 편이기 때문에 조금 size up을 많이 해갖고 신는 편입니다.
네.
그게 편하고, 저는 그런 취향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 반업에서 일업 정도 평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도 지금 박스가 되게 좋아 보여요.
네, 아, 이거 박스 진짜 예뻐요.
박스 한번 보여주세요.
네, 박스도 한번 보면은, 박스도 이렇게 위에 보면은, 네, 나이키 로고랑 swoosh가 네, 코듀로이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와, 코듀로이. 네.
그리고 박스도 어, 상당히 네, 탄탄하고 고급진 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오, 탄탄해요. 보통 박스보다 약간 두꺼운 것 같은데요?
네, 뭐 양산형 케이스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사이즈 탭을 보시면은 나이키 에어맥스 원 슬래시 구십칠이라고 되어져 있죠. 원과 구십칠이 섞여 있다, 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아, 혼종이었군요. 와우.
빨간색에 어, 아주 화려한 박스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짜자잔.
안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네, 모어 에어라는 로고가 여기도 코듀로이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져 있고, 또 속지도, 속지도 좋아요.
와, 뭐야 이거. 네. 오, 속지도 좋아 보여 진짜.
네, 요즘에는 콜라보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속지들이 진짜 일반 나이키 제품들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네, 탄탄한 재질로 되어져 있어서 저희가 막 택배도 받고 막 그랬는데도 찢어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탄탄. 오,
봄에 신기 좋은 화사한 신발 첫 번째 제품은 션 우더스푼의 에어맥스였습니다. 아주 다양한 색깔들이 한 신발에 총 집합해 있는, 모여있는 아주, 예, 아주 이쁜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화사한 신발.
어, 사실 지금 이제 막 구하세요, 사세요 이러기가 네, 애매한 반열에 올라온 신발입니다.
좀 그렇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거품 같아요.
얼마 안 있으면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또 마스야드처럼 그냥 하늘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음. <laughs> 근데 마스야드의 그런 물량이랑은 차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예, 이거는 조금 그래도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거품이다, 지금 가격은 거품이다 라고는 하는데 다 그냥 호재,
<laughs> 네. 아, 네. 네.
그렇죠. 호재. <laughs>
호재의 느낌이라고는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진짜 이쪽은 아무도 모르죠.
그렇죠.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신발 자체는 너무 이쁜 제품이 맞고 봄에 날이 풀렸을 때 꽃놀이 갔을 때 신기 너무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laughs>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사하십시오!
건승하십시오!